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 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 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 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말씀을 듣기에 앞서 함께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교회를 정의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하는 분들도 함께 중보기도에 동참해 주십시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에게 뿌려주시고 우리가 그 피의 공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이 시간 저희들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그 지체가 아버지 하나님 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떠난 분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그들에게 여러 가지 아픔도 있었을 줄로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목회자에게 상처를 받거나 다른 교회에게 상처를 받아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떠난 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 힘든 상황이 지속되지 않게 하시고 이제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 속히 출석하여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운 은혜의 몸된 교회를 아버지 잘 구성하여 나가는, 그리고 잘 섬기는 믿음의 귀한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행여나 그들이 믿음 없는 사람이라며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정죄하는 영혼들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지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잠시 떠나 있다고 하여 그들이 죄책감 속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언젠가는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교회에 찾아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그들을 세상으로 모은 아버지 잘못된 어, 교회의 문화를 바꿔나가게 하시고, 목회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바른 길로 아버지 성도들을 이끌어가게 하시고, 교회에게, 교인들에게 상처를 주는 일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교회 안에 상처를 보며 아버지 주님을 따라하는 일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두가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교회를 지금 출석하지 못하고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다시금 교회 안으로 불러주실 것을 믿고 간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자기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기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말씀을 한 구절씩 읽어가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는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간 노예로 살다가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대의 종교력으로는 일월 십사일에 지킵니다. 유월절이 되면 그들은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피를 바르고 그 고기를 내장까지 다 불에 구워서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은 채로 급히 먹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희생 제물로 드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 같이 예수님이 인류를 위한 희생 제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과 같은 희생 제물이 되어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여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는데 그 중에는 가롯 유다와 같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가롯 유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반 동안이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마귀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귀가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고 유다는 이 생각을 받아들여 그것을 실천에 옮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아시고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의 고통을 자발적으로 당하신 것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삼 절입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아버지 하나님은 예수님께 모든 것을 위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독생자이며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서 십자가 대속의 사역을 마치고 저 천국에 올라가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편 보좌에 영광스럽게 앉으실 것을 아셨습니다. 여기서 아시고라는 말 속에는 이 모든 것을 지식으로 알고 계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고난을 거부하지 않고 다 수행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말씀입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제자들은 예수님이 인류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을 아직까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세상 권력을 움켜쥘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던 순간까지 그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될 때 누가 더 높은 위치를 차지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두고 서로 다투기까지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 샌들을 신거나 맨발로 다녔기 때문에 발에 먼지나 모래가 많이 묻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풍습에서는 초청받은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일을 그 집의 가장 비천한 종이 담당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제자들의 발을 씻는 가장 낮은 종이 되셨습니다. 자신을 낮춰 종이 되신 예수님의 겸손한 모습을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한 사람씩 돌아가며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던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자 베드로는 당황하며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비천한 자신의 발을 존귀하신 예수님이 씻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 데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낮아짐과 섬김을 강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제자들에게 섬김을 강조하셨던 예수님은 친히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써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십자가 구속 사역을 상징적으로 나타내 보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섬김의 모범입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보여주신 행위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이 당혹스럽기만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 보혜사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나서야 비로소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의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스승을 앞에 두고도 출세욕에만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과 섬김의 모범을 보이면서 제자들의 발을 묵묵히 씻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버려가며 우리에게 섬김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을 우리 모두가 닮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영적인 도약과 문제 해결과 질병 치료를 위해 기도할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 기도 내용을 마음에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당하시는 분들은 아픈 부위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에게 은혜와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을 앞둔 스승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도 자신들의 출세욕만 챙기던 제자들, 그러나 그 제자들의 발을 몸소 섬김의 모범을 보이며 씻어주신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가 영적으로 도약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며 우리 몸과 영혼을 괴롭히는 모든 질병들로부터 자유롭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영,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영적인 침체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영적인 도약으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운데 삶의 모든 문제들이 많이 있사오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그 모든 문제들 주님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문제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은혜를 몸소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영과 혼과 육을 짓누르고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질병들로부터 저희를 건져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모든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질병과 함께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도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백성들을 영적인 침체로 빠뜨리는 모든 악한 영들은 다 떠날지어다. 영적인 도약이 있을지어다. 영적인 새 힘이 공급될지어다. 독수리 같은 새 힘으로 날아오르는 믿음이 될지어다. 뛰어가도 걸어가도 피곤하거나 무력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백성들에게 갖가지 문제들을 안겨주는 악한 영들은 모두 떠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 교우관계와 재정적인 문제와 인간관계 등에서 모든 문제들은 다 떠나가고 사라질지어다. 주님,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의 백성들의 영과 혼과 육을 지배하고 괴롭히는 모든 질병과 병마들은 다 떠날지어다. 각색병에서 모두 자유케 될지어다. 질병의 모든 근원들이 다 사라지라. 통증과 아픔의 원인들 모두 소멸될지어다. 우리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으니 너희 더러운 병마들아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서 모두 떠날지어다. 건강한 모습으로 회복되어 주님, 우리가 주님을 위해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믿음으로 드린 이 기도를 받아주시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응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